자, 이런 게 보면 그리워 정말 딱 그 위치가 딱 떨어진 게 보이거든. 그리워 정말 같은 자리에 있어야 돼. 위치가. 그리워 정 그러려면 아랫배에서 바람은 계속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영국에 들어서 그 안에 있는 거 가지고 울림으로 가는 거야. 그리워 정말 그리워
날 보던 너의 눈빛 그때로 돌아.
아! 자, 봐봐. 그때로 돌아 단절되잖아. 툭 던져. 그때로 돌아 돌아.
돌아.
시작.
그때로
돌아. 응, 지금에 맞아. 가볼게.
그리워 정말 그리워 날 보던 너의 눈빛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말 있는데 그리워 정말 그리워 내 앞에 있던 네가 이제는 돌아갈
가 수 없겠지만.
사랑해.
자, 목을 떠. 사랑해 정말
사랑해
정말. 응? 다시. 사랑해 정말
사랑해 정말
정말
정말.
자, 정말 정말 일로 가 나중에.
사랑해
그러니까 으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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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으로 떨어진 거야. 사랑해 정말 시작.
사랑해 정말 사랑해
사랑해 또 마지막에 밀지.
사랑해
사랑해 아랫배 잡고 사랑해 사사사비 사랑해.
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
응.